핫했죠? 아줌마 편.
어.
댓글이 새로운 게 많이 달리더라고요.
어. 어.
음.
보면서 아, 난 아직 요 정도까지는 아니야. <laughs>
<laughs> 공감되는 것도 몇 개 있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남친과 남편의 차이점.
우리 라이브 때 어떤 분이 질문해 주신 거잖아.
어.
그럼 남편도
맞아.
그치.
아저씨가 된 걸 느끼나요?
어?
남편도 아저씨가 된가에 대해서 한번 얘기 나눠볼게요.
맞아요.
결혼하고 달라졌다. 첫 번째, 내 사진 찍어줄 때 열정이 달라졌다.
맞아요.
맞아.
열정 따위 없지.
그리고 갤러리에 보면 아니요, 결혼하고 나서 보때 사진을 그렇게 잘 찍기 시작했어요.
왜? 아직도 열정이 있으신가 봐?
어.
어.
내 사진 보- 잠깐만.
그래! <laughs> 그래! 김하영 사진은 완전 인물로 해가지고 엄청 막.
어.
맞아, 맞아. 잠깐 기다려. 잠깐만.
맞아, 맞아, 맞아.
잠깐만.
어.
잠깐만. 잠깐만. 한 번 더, 한 번 더.
<laughs>
오케이. 이러고 이제 우리 찍잖아?
야, 나는. 야, 그래? 야, 그것도 아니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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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 중에 골라. <laughs>
맞아. 연애 때는 그래도 조금 같이 찍은 사진도
음, 음.
음.
있었고 좀 열정이 있었다.
근데 이게
이렇게.
여기 서봐. 여기 서봐. 여기 서봐.
그렇지.
잠깐만. 내가 내려가서 다리 길어 보이게 찍어줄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막 이렇게 있었지.
아니 내가 저번에 어디 갔는데 거기 커플이 있었잖아요.
맞아. 음, 음, <laughs>
근데 진짜 남자가 누워서 찍는 거야. 길거리에서 진짜 막 이러면서. 그때 형님이 같이 있었단 말이야. 근데 아주버님 있는데 나도 저렇게 찍어줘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음. 음. 오. <laughs>
<laughs> 그랬더니 아주버님 한마디, 저긴 남친이잖아.
그래, 남친과 남편의 차이 요거 요거 딱 찰칵 찍고 잘났다.
어.
근데 보면은 음, 마음에 안 들어.
원래 이렇게 생긴 거야. <laughs> 이거.
이 얼굴이 원래 이래.
<laughs> 그리고 어.
다른 건데 결혼한 것도 살이 좀 많이 찌잖아요. 맨날 지나가면서 배를 이렇게 누른다거나 아니면은 그냥 통통하다고 살쪘다고 막 얘기를 하는 거야.
음. 아! 싫어.
근데 옛날 나 살쪘어?
어.
그럼 아니야 뭘 쪘어 이러면 지금은 원래 쪘잖아 이렇게 얘기를 해.
맞아. 음. <laughs> 새삼스럽게.
어, 아니 돼지 새끼야.
<laughs> 두 번째 갈게요.
눕방으로 변해가는 주말 계획.
공감됩니다. 남친일 때는
주말에 무조건 만났지.
그래.
핫플레이스 어디 갈까?
어,
어, 어디가
어, 어디 갈까?
데이트 오늘 데이트 어디서
좋다.
어, 지금은 코로나인데 미친 거 아니야?
할까?
어디 나가냐? 집에 있어.
<laughs> 그렇지.
완전 잘 됐다 이거지, 지금. 어.
그리고 육아로 좀 몸이 힘드니까 주말엔 좀 쉬고 싶고 또
음.
맞아.
낮잠은 좀 필수고 약간 그런 생활이 되죠, 주말엔.
맞아.
근데 진짜 좀 애매한 게 어딜 가기가 좀 애매해.
음.
이
맞아.
그렇죠.
코로나를 떠나서 옛날에 데이트할 때는 그냥 어디든 가면 거기가 데이트 코스, 데이트 스팟인데 이제는 어딜 가야 되지? 막 이렇게 되는 것 같아.
그리고 이런 걸 따지게 되잖아. 돈 같은 거. 그리고
한 번
어.
가는 시간.
나가면 십만 원도 금방
그렇지.
맞아.
나가니까.
그렇지.
예전에는 오빠 나 어디 가고 싶어 그러면 자기가 착착착착착.
가자.
어, 지금은 빨리 정하라고. <laughs> 어디 가고 싶은데.
<laughs> 아, 저, 정하라고.
그러면 내가 나도 짜증 나는 거야.
어, 가기 싫은 거야, 이거 뭐야.
아, 요, 어, 연애 때는 자기가 정해왔단 말이야.
그치? 어. 어, 음, 음, 음.
짜증나 진짜.
<laughs> 갑자기, 아니, 콘텐츠 이게 짜증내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laughs>
어. 근데 한 번쯤 이렇게 나가주면 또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얼마 전에 캠핑 갔다 왔거든요.
어, 그니까.
어, 잠깐 갔다 오는 것도 너무 좋더라고.
어,
예.
세 번째!
옷차림?
아, 맞아,
어.
다르지는 않아.
맞아.
다 자기 스타일로 입기는 하는데 옛날에는 트렌디하거나
맞아, 맞아.
어.
어, 무신사 가나요?
아니 우리 오빠 이십구 센티미터
어.
아, 그래, 거기도.
거기 거 엄청 좋아했었단 말이야. 일단은 사는 양이 적어졌어.
아.
음.
다 나이 먹었잖아 이제. 따뜻한 게 최고지.
음, 음, 음.
그런 건 안 해. 나는 이제 뭐 어디 외출할 때 오빠 나 오늘 어때? 옛날에는 사실은 그런 거에 대해서 막 뭐라고 하지 않았어.
그렇죠.
내가 너한테 누누이 얘기하지. <laughs> 이거 진짜 누누이 얘기하지.
<laughs> 어.
옷 사러 갈 때 마네킹 한 벌로 사.
아, 세팅된 걸 사, 막 이러.
어. 세트로 사. 그렇게 막 그러면서 내가 막 신발을 거기다 신어 그러면 막 웃어 그러더니 네 맘대로 해.
음. 음.
<laughs>
<laughs> 그리고 가장이 되면서 자기한테 돈을 안 쓰다 보니까 옷차림도 좀 편해지고.
맞. 근데 이거는 남편 쪽 입장에서 봐도 똑같을 것 같아.
음.
우리도 똑같이 옛날에는 쫙 꾸미고
어.
그렇죠.
갔었는데 지금 나 맨날 후드티에다가 맨투맨 티에다가 그냥 바지 줄줄이 입고 입고
음.
아니야, 뭘 꾸며도 똑같은 얘기해.
나가니까.
예쁘다고 안 해주니까.
절대 안 해요. 그게 그거라고.
어.
홍대 이쁜 애들 못 봤냐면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집에 오면 바로 이제 수면 바지나 이런 걸로 갈아입을 때.
음, 음. 바지도 안 갈아입을 때.
<laughs> 어, 근데 그거 싫어, 싫지 않아요, 언니?
그대로 자.
어.
내가 잠옷을 사줄까?
어, 어, 어.
그래서 막 사줘도 봤어. 근데 이게 버릇이 안 고쳐지는 거야.
나랑 반대야.
아, 그래?
버릇인가 보다.
아, 오빠는 오자마자 바로 홈웨어로 갈아입고 나는 자기 전까지 안 갈아입다가
어. 나도 약간 비슷해.
그게 결국에 갈아입지.
직전에 갈아입거나 아니면 그냥 잘 때도 있어요.
그냥 자면 뭐라 하지 않아요?
싫어하지.
어. 아.
이불 빨래도 다 오빠가 하잖아.
아.
어.
그러다 보니까는 오빠가 빨래 좀 빨아.
음.
<laughs> 안 되지.
난 제발 옷 좀 사.
아.
어, 오 점 사.
형부가 원래 그런 건데 옛날에는 신경을 썼다면 이제는 그냥 born natural me 이렇게 가는
어. 조금 신경을 써줬던 거고.
어.
그렇지.
거지.
이게 나야.
아니, 그러니까 좋은 점이 있어. 바람 절대 안 펴.
응.
못 펴. 못 펴. 못 피게 생겼어. 그 꼬라지로 누굴 만나.
<laughs> 진짜.
똑같아, 똑같아.
너무.
남편한테 뭐라고 할 수가 없어.
어, 어.
자, 그다음 서로 떨어져서 시간을 보내는 방법.
응.
남친일 때, 음, 보고 싶어.
맞아.
헤어지기 싫어.
가지마.
계속 같이 있고 싶어.
<laughs> 남편일 때, 어, 잘 가.
가.
어. 오늘은 나 안 가면 안 되냐?
<laughs>
아니야, 엊그저께 언니랑 같이 미술 수업을 갔다 왔잖아.
음, 어, 음, 음.
<laughs> 거기서도 우리가 이제 이 컨텐츠를 찍을 거니까 근데 언니 말고 언니 친구 커플도 왔어요. 근데 거기는 이제 결혼 안 한 남자친구 여자친구인 거야.
아, 어, 어,
왔잖아 같이. 그래서
어.
어,
언니가 이거네 이러면서 뭐가요?
어.
이랬더니 남자친구는 어딜 갈 때 같이 가줘.
어, 어.
어.
남편은 같이 안 가줘.
어. 결혼 전에 무조건 가 다녔어.
어, 나 토요일날 소아랑 같이 미술 수업 갈 거야 얘기했는데 오빠가 <laughs> 자기도 가는 줄 알았나 봐.
응, 응.
아침에 막 준비를 하니까 나 안 가면 안 돼? 이러는 거야.
어, 무슨 소리?
그래서 내가 오빠 원래 안 가는 거야? <laughs> 남자친구는 와주더라고요.
네. 근데 또 사람 성향에 따라 또 다르죠.
음.
뭐
아, 이, 이, 이 집은 같이
어.
남편은
가자고 쪼르는
어.
꼭, 어, 나를 어디를 데리고 가야 돼.
집이지. 여기는 혼자 있고 싶어라고 <laughs> 이제.
<laughs> 아, 근데 이제 각자 혼자 시간 보내는 게 좀 편해졌을 때. 아, 이제 부부구나.
왜냐면 남자친구일 때는 안 보다가 보니까 너무 좋은 거고
음. 그렇지.
그래.
맞아.
지금은 보다가 안 보니까 너무 좋은 거지.
그래, 그래.
맞아. 가끔 이제 서로의 시간도 좀 존중해주는 그런 게 필요하죠.
맞아, 맞아.
응.
그다음.
연락이 안 돼도 걱정이 없어요.
<laughs> 아, 다 내 바운더리 안에 있기 때문이죠.
어.
일하고 있나 보다.
<laughs> 그렇지.
어.
<laughs>
남친일 때는 아, 왜 연락이 안 되지?
어.
무슨 일 있는 거 아닌가 이게.
뭐야, 왜 연락 안 해? 막 이런 걸로
그렇지, 그렇지.
어.
하고.
안전부전한데 이제 남편일 때는 뭐 사랑만 있으면.
아, 일하는데 왜
어.
<laughs> 그렇지.
자꾸 연락해? 이렇게 될 수도 있고 반대로 오히려.
맞아. 연락하면 무슨 일 있어? 이렇게 될
오.
그래.
수도 있고. 것 같아.
나는 너네 둘 다 연락 오는 것도 충격이야.
아, 맞다. 아, 저 저번에 촬영 중에 오빠한테 전화가 왔어요.
그 정도도 안 나와, 나는.
그래서 <laughs> 어,
이 집이 좀 신기한 집이야.
어, 어.
여보세요? 그래서 어, 뭐 그래 알겠어. 이렇게 끊었는데 옆에서 그냥 전 그냥 전화한다고?
왜 전화한 거야? <laughs>
<laughs> 그냥? 막 이러면서.
진짜.
아니야, 내가 봤을 땐 두 집안 다야.
아니야, 오빠는 나랑 연락 그렇게 많이 안 해.
아, 연락할
아니야, 내가 그래도 몇 번 봤는데,
우린
때도 있어.
어.
그래도 할, 할 말 있을 때 하지.
왜? 할 말 있을 때 전화로 해, 굳이?
있을 때?
난 카톡으로 하고.
근데 언니는 카톡이 답장이 서로가 둘이 촉촉촉촉 빨리 와자
어. 빨리, 빨리
아,
왔다 갔다
오니까.
그치, 그렇긴 하지.
하잖아.
그렇지.
지금 집에 누가 온다.
바로 해야 될 때.
어, 그런 건 전화로 하는데 굳이?
그럼 언제 대화를 해요?
카톡으로 나는. <laughs> 그리고, 어, 맞아.
<laughs> 아, 집에 있어도 밥 먹을래?
<laughs> 그리고 카톡이 더 유해.
<laughs>
그러니까 내,
원래
말보다.
어, 내, 내가, 내가, 어, 어, 우리 오빠
목소리를 들어야지 이게 의미 전달이 된다고 하는데 여기는 <laughs> 글자가 의미 전달이 되는 거야?
뭔지 알다.
되게 애교도 있어.
카톡은?
카톡으로 오빠 나 주식 이만큼 올랐다고 오빠가 그랬잖아. 영차? 영차? 근데 이게 말하잖아? 웃자라고.
어.
내 돈도 아닌데. 막 이렇게 얘기해.
어. 어. 대답을 안 하거나.
그러니까 나는 어어.
어, 카톡이 좋은 이유.
카톡이 좋아.
<laughs> 신혼 때는 이러지 않았는데 좀 바뀐 점이 있어요, 혹시?
그래도 어딜 나가면 이빨은 닦고 나가지 않냐?
<laughs> 거기까지 가지 마. <laughs> 가지 마.
생각났어, 생각났어, 생각났어.
어, 어, 어.
남친은 결국 끝이 다 긍정적인 말로 끝나.
응.
아, 예쁘잖아 라던가 뭐 하다가 잘 안 되면 이거 망했어 그래서 아니야,
어.
괜찮아. 어.
안 망했어, 너무 잘했어, 이렇게 다 예쁜 예쁜 긍정적인 말이고 남편 네거티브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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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살쪘지?
어, 원래 좋지.
어, 오빠 나 요새 일하는 거 너무 힘들어.
팩폭을 한다. 음.
그랬더니 그 정도 생각 안 하고 일하냐?
<laughs> 아, 내 멘탈을, 어, 약간 조교 같은 느낌.
어, 어, 어.
어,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너무 웃겨.
옛날에는 뭘 해도 내 편.
음,
그렇지.
지금은 남편.
아니야. 어, 냉정해. 어.
냉정하게 여기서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알려주고.
음, 나 둘 다 내 편이니까 뭐 얘기하는 거겠지.
그치,
근데
음.
그치.
이게 그게 약간 이, 어,
살짝 미묘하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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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미묘하게 다른 거지.
달라요.
그림을 완성해서 집에다 걸어놨잖아.
어.
근데 오빠 나 이거 걸 거야. 그랬더니 걸지 마.
<laughs> 어.
<laughs> 걸지 마. 뭔 네가 박아 그럼. <laughs> 안 해줘.
난 그래도
또 뭐가 있을까요?
아, 걸어줬어?
걸어줬어, 오빠가.
아.
내 사진을 치우고 거기다 걸더라고.
왜 그래?
<laughs>
우리가 여친일 때랑 달라진 점은 또 많죠, 뭐.
많이 달라졌죠? 음. 똑같죠. 똑같아요. 저도 집에서 머리 안 감고 방구 뽕뽕 끼고 진짜 나를 그냥 그대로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렇죠. 방구 뽕뽕 끼고. 편해졌죠? 그래, 찐 우정이 되는, 찐 베스트 프렌드가
찐 나를. 아,
응, 응,
되어가는.
홈메이트,
응.
어, 물론 남친일 때 여친일 때 그거를 계속 유지하는 건 너무 어렵지만, 그쵸, 불가능하죠.
홈메이트. 불가능한 것 같아요.
바뀌니까. 서로를 사랑하는 마음만큼은.
똑같잖아요?
예?
그죠? 세월 앞에 장사가 없다는 것뿐. <laughs>
똑같이 사랑하는 거야.
그래, 나 사랑받고 싶어서 와.
맞아요.
여기도 보톡스 맞았다고.
그래, 그런 거야. 다
어.
형부 알아봐, 못 알아봐.
사랑하니까.
보톡스 맞았어. 응응. <laughs>
<laughs> 영차, 영차. 너무 웃겨.
마마님들도 살다 보니까 남편이랑 남친이랑 요게 다르다 하는 거 있으면은 댓글로도 남겨주세요.
어. 그렇죠. 어, 또 댓글 재밌는 거 있으면 저희가 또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래도 자랑글은 달지 마.
<laughs> 왜, 왜, 왜?
자랑글 달기 없기야. 어? 아, 자꾸 샘나니까.
<laughs> 안녕!
안녕.